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 필리핀에 살면서, 보라카이에 살면서 수많은 관광지들을 보고 어, 또 제가 느끼고 꼭 드리고 싶었던 팁 몇 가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우기철이 다가왔어요. 아, 요즘 비가 계속 오네요. 며칠째. 어, 날씨도 굉장히 흐리고, 하지만 뭐 열대성 저기압이 이제 곧 사라질 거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아, 첫 번째로 이 우기철에 꼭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절대 절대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픽업 샌딩 업체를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는 게 것을 강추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비가 많이 오거나 혹은 파도가 많이 쳐서 혹은 태풍이 와서 어, 비행기나 배가 캔슬될 경우 어, 여러분들 자신이 혼자서 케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호텔 문제, 항공권 문제, 그 다음에 이 배터 선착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없이 많은 인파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 여러분들 개개인이 오셔가지고 어, 이곳 선착장이나 아니면 어, 선착장을 빠져나가는 것도 문제고, 배표를 사는 것도 문제고, 또 설사 배표, 배터를 빠져나갔다 하더라도 배터에서 또 어떤 차량을 섭외하는 문제, 또 설사 차량까지 다 타고 이동을 했다 하더라도 공항에서 비행기를 다시 리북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많습니다. 호텔을 부킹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깔리보에서 깔리보에 대기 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픽업 샌딩 업체를 어, 통해서 들어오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 여러분들이 물론 여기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아, 깔리보 공항에서 자유여행, 물론 자유여행이니까 가급적이면 저는 어, 그냥 부딪히면서 들어오는 것을 권하고 싶지만, 우기철만큼은 아, 픽업 샌딩을 꼭 하시라고, 어, 꼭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기철이 아니고, 어, 뭐 이런, 어, 큰 어떤 날씨에 대, 날씨에, 날씨에 영향을 받고 문제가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 보라카이 들어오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아, 성인, 스무 살 넘은 성인이라면 그냥 들어올 수가 있어요. 간단합니다. 깔리보공항 내려서, 어, 택시나 밴을 잡고, 아니면, 어, tricycle을 타고 저기 깔리보 터미널, 어, 가가지고 어, 세레스 버스를 타고 들어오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아, 이 우기철이나 혹은, 아, 태풍, 파도가 셀 때, 요럴 때, 배가 캔슬될 때, 아, 이럴 때 여러분들이 멘붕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우기철에는 픽업 샌딩 업체를 이용해서 들어오시라. 아무 걱정 없이 여러분들은 그 픽업 샌딩 업체를 그냥 졸졸졸졸 따라다니면 되고, 실제로 가격 또한, 어, 개인이 오시나 픽업 샌딩을 이용하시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팁, 우기철 혹은, 어, 우기철, 지금 우기가 들어오니까요. 실은 앞파도가, 파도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우기철에는 무조건 픽업 샌딩 업체를 가급적 무조건 이용, 무조건이죠. 가급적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픽업 샌딩 업체를, 어, 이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팁 드렸고요. 두 번째, 어제 제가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어, 프랜차이즈 식당들, 특히 맥도날드, 졸리비, 만독스도 갔었고요. 어, 그런 곳을 갔는데 한국, 한국 분들이 굉장히 좀 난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망이나살도 마찬가지고, 어, 뭐 아시다시피 프랜차이즈 식당, 한국에 예를 들어서 롯데리아, 맥도날드 가시면 자기가 먹은 거는 자기가 치워야 되지만, 아, 필리핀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먹고 그냥 나오시면 돼요. 아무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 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두 번째 팁을 드리는 겁니다. 어, 어제도 뭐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쳐야 되지, 저걸 어떻게 쳐야 되지 하지만, 어, 한, 한국과 다르게 이 필리핀은 어느 프랜차이즈점을 가더라도, 가시더라도 자기가 먹고 난 그릇은 그냥 놓고 나오시면, 어, 다 클린 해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 그 친구들이 다 알아서 치니까 전혀 신경 쓰지 말고 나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팁이었습니다. 아, 제가 며칠 전부터 이렇게 봐오니까 한국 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걸 어디다 갖다 버려야 되지? 어, 어, 어떻게 치워야 되지? 하시는데, 그냥 놔두시고 나오시면 알아서 치운다는 거. 두 번째 팁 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실은 이 항공사 패턴 자체가 아침에 들어오고 밤에 나가는, 어, 이런 삼 박 오 일, 이 박 사 일, 뭐 사 박 육 일 뭐 이런 패턴으로들 많이들 들어오세요. 대부분의 항공기들이 아침에 출발해서, 어, 밤 한 열두 시, 열두 시경, 뭐 열한 시 반부터 두 시까지 굉장히 많이, 어, 새벽 비행기를 통해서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럴 경우 체크아웃을 하고, 체크아웃을 하고 짐은 호텔에다 맡기던가 하시면 돼요. 체크아웃하고 할 게 없습니다. 이 보라카이가. 어, 마사지밖에 받는 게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마지막 날 여러분들 보라카이에서 계시고 싶다면, 어, 스파 두 시간짜리 스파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 두 시간짜리 스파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 혹은, 어, 나가시는 길에 말룸 파티를 예약하셔서 가셔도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외에 여기 보라카이 내에서 뭐 시간을 보내겠다, 뭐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앉아 계셔도 되고 하지만, 아, 실은 아, 시간 때우기가 만만치 않으실 겁니다. 마지막 날 특히 그 시간이 붕 떠버리니까요. 그러면 체크아웃하고 여기 모텔 여섯 시까지는 시간을 때워야 되는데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러분들 시간 때우기 굉장히 힘듭니다. 아, 일단 보라카이에서 마사지를 받고 하시는 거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시려면, 아, 식사를 하시고 한 두 시 반 정도, 세 시 타임에, 어, 마사지를 받으시고 다섯 시 반 타임까지, 어, 두 시, 아, 세 시부터 다섯 시 반 타임이 이제 마사지를 끝내시고 오시면 굉장히, 어, 편안하게 여섯 시쯤 준비해서 나가시면 되고요. 아, 말룸 파티를 가신다. 어, 말룸 파티를 가신다 하시면은 말룸 파티가 자유여행사에서 예약을 받아줘요. 어, 자유여행사에서 예약을 받고, 어, 말룸 파티를 마치고, 어, 공항, 거-, 그곳에서 공항으로 가는, 어, 것도 괜찮습니다.
어, 뭐 말룸파티는 아침 아홉 시 반에 출발하니까요. 조금 이른 체크아웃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말룸파티 이동하셔서 짐 가지고 가시면 돼요. 가지고 가셔서 들고 다니면서 하시면 되니까, 어, 여러분들 그 마지막 날에 뭘 해야 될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마지막 날 특별히 할 게 없으니까 저는, 어, 마사지를 세 시부터 세 시 타임 정도로, 음, 예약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두 시간 정도짜리를. 또 아니면 말룸파티를 가셔서 하루를 즐겁게 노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 말룸파티에는, 어, 실은 샤워 부스가 있긴 있는데 굉장히 별로 안 좋습니다. 음, 그러면 샤워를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깔리공항 가시면 브이아이피 라운지가 있어요. 브이아이피 라운지 가시면 라운지 이용하시는데 뭐 이백오십 페소 정도 하시, 하는 것 같고요. 어, 샤워, 샤워룸도 뭐 얼마 안 하는 것 같아요. 백오십 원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공항 가시기 전에, 아, 공항 비행기 타시기 전에, 어, 브이아이피 그, 어, 라운지 들려서 좀 쉬시면서 샤워하시고 옷 갈아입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큰 문제가 없으니까, 아, 그런 식으로 여기 마지막 날을 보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제 첫 번째 팁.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 우기철에 태풍이 올 시에는 무조건 픽업 샌딩 업체를 해라. 픽업 샌딩 업체를 이용을 해라. 두 번째, 프랜차이즈 레스토랑 식당에서는, 어, 자기가 먹은 건 절대 치우지 않아도 되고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 세 번째, 아, 마지막 날 여러분이 돌아가시는 한국으로 귀국하는 날, 아, 시간을 뭘로 때우냐 하면, 아, 세 시에 마사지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말룸파티 가셔갖고 즐기시고 놀다 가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략하게 세 개의 팁을 드렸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아, 어떤 유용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